안녕하세요. acmee 컬러리스트 지니입니다. 고객님께서 주기적인 뿌리 염색으로 지쳐 있으셨고 지겹고 지루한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주고자 하셨다고 해요. 이번에 옴브레 발레아쥬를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뿌리 탈색, 뿌리 염색 없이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점 때문인데요. 고객님께서 사진을 가져오셨더라고요. 사진 한번 볼게요. 고객님께서 가져오신 사진을 보시면 밑으로 갈수록 밝아진 부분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기장에 구애받지 않고 긴 머리에 더 예쁘게 표현되는 스타일이에요. 상담을 하면서 고객님의 피부톤인 쿨톤이신데 이에 맞춰 밝은 애쉬 계열인 그레이 컬러를 추천해드렸어요. 자, 그럼 옴브레 발레아쥬 시술을 진행해볼게요. 시술이 들어가기 전 섹션을 나누는 이유는 밑에 부분은 옴브레 그라데이션, 윗부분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발레아쥬 시술을 하기 위해 나눠놨어요. 끝! 이제 들어가 볼까요? 이제는 드라이를 활용해 보려고 해요. 왜 드라이기를 사용하냐면 에어터치라는 기법을 이용해 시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에어터치로 나눈 부분을 다시 도포합니다. 약은 골고루 잘 분포되도록 도포해야 해요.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열이 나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기화현상이 일어나면 모발 속에서 약이 빠져나와 다른 부위에도 탈색이 될 수 있고 발열이 일어나게 되면 모발에 데미지 또한 생기니 꼭 확인해줘야 해요. 색이 잘 빠졌죠? 애쉬그레이 색을 입히고 베이스 작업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재도포를 합니다. 꼼꼼하게. 컬러를 입히기 위해 토닝 작업을 하고 있어요. 샴푸처럼 하면서 색을 입히는 작업입니다. 색을 침투시키는 염색과 달리 토닝 작업은 손상도 적고 시간도 많이 단축되는 장점이 있어요. 보시면 애쉬그레이 컬러 입혀진 게 보이시죠? 자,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고객님의 before after가 확연하게 보이시나요? 지루했던 스타일에서 힙하고 얼굴색도 더 밝아 보이죠?
겨울 느낌이 물씬 나는 옴브레 발레아쥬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acmee 컬러리스트 지니였습니다.